갑분싸. 자, 16강전 마지막 경기. 자, 호두님의 아이크 그리고 벨먼님의 자, 메타나이트 간의 대결입니다.
야, 검캐끼리의 싸움인데 한쪽 검은 짧고 한쪽 검은 엄청 길군요.
네. 자, 거기다가 한쪽은 파워형, 한쪽은 콤보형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공중 콤보가 좀 장점이 메타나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호두님의 아이크 같은 경우에는 파워형 검사인데 한 방 한 방이 정말 정말 강력하긴 할 거예요. 다만 복귀전, 이게 공중전 전투, offstage 전투로 가게 된다면은 우리 또 벨먼님의 저 메타나이트가 상당히 큰 이득을 좀 취해줄 거죠.
예, 그렇죠. 메타나이트가 다단 점프가 있기 때문에 또 아이크 같이 이제 파이어 엠블렘 캐릭터들은 복귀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복귀 방해만 잘하면 메타나이트 쪽이 상당히 유리해질 겁니다.
네. 네.
하지만 이제 다들 알다시피 거의 다 모든 분들이 알다시피 아이크의 그 nair 판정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상에서 메타나이트가 바깥으로 꺼내주지 않는 이상 메타나이트 입장에서는 아이크 상대하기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네. 네. 자, 그만큼 메타나이트가 얼마나 offstage 바깥으로 아이크를 밀어내주냐가 관건인데, 아이크가 그런 걸 허용을 안 해주거든요. 자, 호두님의 아이크, 자, 메타나이트 잡아내주면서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자, 탱크. 자, 메타나이트 쪽에서 그러면은 이제 자기를 밖으로 내보내주려면 어떤 기술들이 첫 번째 오프닝, 그러니까 콤보들의 오프너가 뭐가 돼야 될까요?
일단은 아이크를 바깥으로 이제 보내기 위해서는 잡기보다는 대시 공격을 위해서 먼저 위로 띄운 다음에 상대방을 억지로 밖쪽으로 밀게 해야 돼요. 굳이 공격을 안 하더라도 피하기 위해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그런 방식으로 운용을 해 나가야 하는데 지금 메타나이트 입장에선 아예 아이크한테 다가가는 것조차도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네. 네. 계속해서 검 리치라든가, 예, 공격 선제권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으시기 때문에 호두님께서, 자, 뒤에, 아이고, 잡기가 실패로 들어갔고, 오히려 호두님의 연계 공격을 좀 이어가게 됐습니다. 자, 카운터!
카운터! 기상 공격하는 것을 딱 예측하고 카운터를 하는 것이 제대로 먹혔군요.
네. 그러면서 KO까지 만들어내줬고, 110%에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이 중요해요. 잘.
자, 이겁니다. 제가 말했던 게 이거예요. 벨먼님께서의 메타나이트는 지금 아이크에게 뭘 좀 만들어내줘야 되냐? 이런 상황, 바깥으로 밀어내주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아이크가 복귀하려고 하지만 복귀를 하지 못하게끔, 예, 쭉 밀어내줘야 돼요. 어쨌든 복귀력이 그나마 구데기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 구독인 복귀력에 비해서 저 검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리치면 리치이지만 그 nair 맞추고 공중 공격이 어떤 거든 다 들어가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예, 메타나이트 쪽에서는 지금 후디를 잡아서 어떻게든 자신의 공격 선제권을 좀 만들어내줘서, 예, 콤보의 오프너를 좀 활용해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예, 공격 타이밍이 살짝 좀 아쉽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예, 이제 많이 아쉬운 게 이게 계속해서 아이크 쪽에서 지금 후딜이 있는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리치 좀 검이 좀 짧거든요. 메타나이트가 또 이럴 그 빈틈이 있을 때, 오 근데 야 이거 한 번, 예.
네. 어우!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좋습니다. 82%. 아, 82%. 워낙 아이크가 강력하기 때문에 82%가 좀, 예, 좀 무리수로 다가올 수도 있다고 하지만, 한 번만 좀 더 좋은 상황, 좋은 위치 만들어주면은, 올라왔어요.
아직 살았어요. 옆에 있었어요.
예, 정말 큰 위험이었습니다.
아직 모릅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아직 안 끝났어요.
네, 하지만 지금 100%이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이제 아이크의 이제 공중 공격 하나라던가 아니면 그 nair만 맞더라도 이제 거의 죽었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메타나이트 쪽에서 그것을 조심하면서 하지만 이제 아이크를 바깥으로 밀어놓고 이 복귀 방해만 성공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슬금슬금 근데 메타나이트 쪽에도 빈틈을 좀 잘, 후디를 좀 잘 캐치를 해주고 있어서 공격 성공권이 좀 나와주고 있긴 한데, 이거. 자, 아이고, 예, 맞췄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살짝 위험하긴 했어요.
방금 위험해. 예, 상당히 위험했죠. 자, 이거 저거 직접 들어가면 안 되죠? 아, 타이밍 잘 뽑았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자, 지금 타이밍 잘 봐야 돼요. 벨머님께서 타이밍 잘 봐야 됩니다. 패링!
자, 이제 91% 이제 바깥이에요.
아, 오, 우와!
잘!
자, 갑자기 벨머님 텐션 확 올라왔죠.
야,
이거를 역전각을 만들어주면서 메타나이트. 아, 벨머님 신고식 제대로 해줍니다. 다운로드 컴플리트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캐릭터를 들고 왔습니다. 호두님의 젤다와 벨머님의 메타나이트입니다. 자, 일단 제 방송에서는 거의 유일한 메타나이트 플레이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다운로드 컴플리트가 얼마나 좀 빨리 되느냐에 따라서 벨머님의 이번 경기도 승리가 좀 될 수 있을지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이게 젤다의 입장에서 좋은 픽이 되었, 그 호두님의 이제 젤다 픽이 과연 좋은 픽이 될지 좀 의문인 게, 아까 같이 이제 아이크인 경우에는 nair를 계속 깔면서 그 접근을 방해하면은 메타나이트 쪽에서 접근의 방도가 타이밍을 꼬아서 공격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네. 네.
하지만 젤다인 경우에는 좀 지금까지 아스넷이라던가 일단 팬텀 같은 거 소환하는 그 시간이 필요한데 메타나이트가 또 대시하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 저 돌진형 기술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젤다 쪽에서는 그런 빈 공간 같은 거를 잘 커버하지 않으면 좀 많이 힘들 텐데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 메타나이트. 아, 이거 좀 실수가 컸는데요. 자, 첫 번째 스톡전이 약간 좀 허무하게 잃었습니다.
아, 방금 건 점프가 많이 떨어졌던 거를 못 보고 그대로 그냥 복귀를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네. 자, 현재 지금 16강전 마지막 경기 하고 있습니다. 자, 호두님의 젤다 쪽에서는 일단은 뭐 우리 벨머님의 약간 실수를 통해서 약간 좀 큰 이득을 좀 취해 주실 수가 있었죠. 그래서 약간 좀 스톡에 대한 이득이 좀 있긴 한데, 자, 일단 메타나이트 쪽에서 일단 굉장히 좀 다운로드 컴플리트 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한가 봅니다.
하지만 젤다 쪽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후딜이 있는 기술들이 꽤 많거든요. 저런 필살기가 좋긴 하지만 그것을 막아버리면은 이제 충분히 스매시 공격할 빈틈이 확실하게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메타나이트 쪽에서 그 후딜을 정확하게 노리기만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자, 메타나이트는 얼마나 그 빈틈을 캐치를 잘해주냐. 아까는 슬슬 역전각을 아예 만들어내주면서 후디를 잡아냈거든요. 자, 이번에도 그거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벨머 선수가 장점이 뭔가 있냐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선수에 대해서 이해도가 빠르게 습득을 한다는 거거든요. 아까 전 아이크와 관계를 봤을 때.
자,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그게 좀 빛을 발해줘서 좋은 플레이가 좀 나와주면은, 예, 충분히 첫 번째 실수를 해서 스톡을 좀 잃긴 했지만 따라가면서 역전각을 만들어주고 현재 2대2 스톡 만들어내줬고, 메타나이트 쪽에서 64% 그렇게 높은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끝까지, 예, 볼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충분히.
예, 아직까지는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퍼센테이지.
네.
아,
하지만 젤다 쪽에서 오히려 지금 팬텀을 이용해서 그리고 상당히 좀 자신의 후디를 좀 어떻게 커버하기 위해서 약간 좀, 예, 술술 잘 쓰고 있긴 한데 슬슬금슬금 데미지가 쌓여야 되는데 메타나이트만 계속해서 공격 많이 받고 있는 상황.
이제 메타나이트 쪽에서 어떻게든 들어가야 하는데 이제 젤다의 중립 필살기가 이제 무적 판정이 있기 때문에 자꾸만 타이밍을 이제 한 박자 늦춰서 공격해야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네.
한 박자 쉬는 게.
네. 자, 이번에 텔레포트 들어오는 걸 일단 파악을 해서 바로 잡아내줬고요.
그리고
자, 텔레포트 타고 올라옵니다. 자, 메타나이트 같은 경우에서 지금 약간 좀 타이밍이 슬슬 좀 보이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예.
일단 타이밍 보이는 거 좋지만 지금 2%면 젤다의 이제 위필살 저 텔레포트에 죽는 것을 조심해야 하는데 아스미스로 힐이 나왔군요.
네. 자, 이렇게 돼서 현재 1스톡의 우리 벨머님 그리고 호두님의 2스톡 젤다 간의 대결. 자, 실수가 좀 크긴 했어요. 사실 실수만 없었어도 사실 지금 2스톡 대 2스톡 상황일 거거든요. 자, 젤다 쪽, 자, 스테이지 안쪽 점유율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자, 메타나이트 쪽에서는 자, 상대편의 복귀를 막아내주면서 아까 좀 아이크에 그냥 빠르게 치고 들어오는 그런 공격들을, 예, 역카운터를 좀 해주는 그런 식의 좀 플레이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공중전 off stage 전투를 좀 많이 만들어내줘야 될 거거든요. 그만큼 밀어내줘야 돼요 지금. 특히나 텔레포트 이 밖으로.
그렇죠.
하지만 잘못 복귀 방향하다가 오히려 텔레포트 쪽 바람에 맞아가지고 킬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 섣불리 복방하기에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자, 돌아오는 타이밍 보고 있나요? 자, 텔레포트하고 들어오고, 아, 이번엔 살짝 좀 간을 봤습니다. 자, 일단 살짝 회피했다가, 아, 계속 들어오고 있는 호두님의 젤다. 어이구, 아, 아이고, 또 실수가 터져버렸네요.
아, 근데
네, 두 번의 실수, 그리고 두 번의 스톡을 전부 다 뺏겨버렸기 때문에 연장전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봤어, 이 자식들아!
<laughs> 야, 해서
자, 호두님의 아이크, 그리고 핑크색 메타나이트니 메타를 선택해주신 벨머님의, 자, 포켓몬 스타디움에서, 자, 16강전 마지막 연장전 매치 들어갑니다.
일단 젤다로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였지만 다시 이제 아이크를 고른 호도님하고 그리고 <laughs> 로비님의 말씀할 대로 핑크색으로 바꿔서 다시 온 벨도라님, 이게 색깔이 이거 전투력이 많이 차이가 나나요?
네. 그렇죠. 제네시스에서도 엄청나게 밀리던 선수가 잉클링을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을 바꿔주면서 심길전에서 승리를 거둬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선수들의 심리적으로 들어가면 심리적으로 다방면이 있잖아요. 노래라든가 뭐 맵도 있겠고 캐릭터 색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자, 메타나이트가 아까 전판 아이크를 상대로 이긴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메타나이트 아이크를 상대로 좀 후드를 캐치만 잘해준다면 지금 퍼센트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진짜 말 그대로 이게 색깔 버프를 받았는지 지금 굉장히 퍼센테이지가 아직 49%밖에 안 되는데 벌써 아이크는 벌써 150, 160, 벌써 킬 퍼센트까지 데미지를 많이 잘 쏘아줬어요.
네. 네. 자, 여기서 이기면 살짝 좀 미스타로빈 덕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핑크 메타나이트를 선택한 게 나라였기 때문에. 저의 선견지명 아시겠습니까? 자, 거기다 네.
이야, 패링을 하고 공격 앞 3연타로 이제 킬을 내주는 메타나이트였습니다.
자, 메타나이트가 현재 1점을 앞서고 있는 상태에다가, 자, 아래 던지기, 거기다가 공중합도, 자, 두 번. 자, 와, 좋아요. 지금 메타나이트 쪽에도 지금 플레이가 굉장히 좀 좋거든요. 첫 번째 경기를 했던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간파하는 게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지금 확실히.
네, 오히려 젤다보다는 아이크가 더 상대할 만하다라는 게 벌써 플레이부터 딱 느껴지네요.
네. 자, 121%에서 현재 버텨주는데, 아, 들어와, 나쁘지 않게 지금 센스 있게 들어왔어요.
자, 벨머님 과연, 자, 메타나이트의 신화.
아!
여기서 호두님 실수가 터져버리면서 벨머님 약간 좀, 예, 8강전 진출에 좀 가까워지는데요?
예, 호두님 오히려 아이크 고른 게 악수가 되어버리는 건가요?
네, 이거 차라리 젤다를 한 번 더 해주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미 첫 번째 경기에서 벨드라님이 이제 딱 어느 정도 파괴가 되고 또 아이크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또 킬까지 냈기 때문에 이미 아이크에 대한 이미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다운로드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한 방 한 방이 또 아픈 아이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끝까지 봐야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아이크 자체가 워낙 파워형이기 때문에 금방금방 또 킬을 낼 수가 있긴 한데, 메타나이트 우리 벨머님이 그거에 좀 걸려들까? 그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피해주고요.
그렇죠.
자, 오.
네. 진짜 핑크색 바꾼 게 신의 한 수였나요?
자, 네, 아이크의 공격들을 지금 전부 다 좀 파악해주고 공격도 좀 잘 피해주면서 후딜 캐치까지 지금 깔끔해요.
움직임이 전혀 다릅니다. 자, 아이크 벌써 거의 130.
네. 자, 공격만 좀 잘 피해서 그래도 아직까지 여유 있거든요. 1속 하나 더 남아있다는 거. 자, 이거 들어오는데 맞고요. 아, 잡기는, 예, 팔이 좀 짧습니다. 메타나이트.
하지만 또 메타나이트 스매시 공격들이 후딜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스매시를 그냥 가볍게 막 깔더라도 아이크 입장에서 빠르게 때릴 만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타나이트한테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서 결국에 메타나이트의 신화 벨머님이 8강전 진출하시게 되셨습니다.
아, 핑크색이.